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! 지금부터 시작하는 놀이는? 궁금해! 궁금해! 두 개의 사진을 보고 세 군데 다른 곳 찾기! 와! 재밌겠다. 재밌겠다! 다른 그림 찾기 시작! 시작했어! 시작! 빨리 빨리! 어, 어디가 다른 곳이지? 여기? 여기? 저기? 여기? 꽃? 헉! 난 하나 찾았어! 디가 다른 곳이지? 난 하나 찾았어. 으쌰, 으쌰. 아직 시간이 남았어. 어난 하나 찾았어 으쌰+ 으쌰 아직 시간이 남았어. 고세 군데 다른 곳 찾기 우와, 와, 재밌겠다. 재밌겠다 다른 그림 찾기 시작! 자, 두 개의 사진을 잘봐 어? 어? 뭐야, 다 똑같아 보이는데? 두눈 크게 뜨고 보고 있지 삐! 삐삐! 삐삐! 지났어. 힌트가 필요해. 힌트 힌트. 아 거기. 나 찾았어. 시간이 거의 다되가 여기? 여기? 다른 그림 찾기 시작 다른 곳세 군데 어디지+ 어디지? 응 음, 어디가 다른 곳이? 두눈 크게 뜨고 봐야겠어. 아니라 지났어 힌트 줄게 거기? 거기에 정답이 있다고? 아하 거기 헉, 이제 곧 게임 끝이야. 세 군데 다른 곳 찾기 어, <웃음> 재밌겠다, 재밌겠다. <웃음> 다른 그림 찾기 시작 <laughs> 이 정도 놀이는 아주 쉽지 음, <laughs> 어디가 다른 곳이 여기+ 여기. 맞어, 괜찮아, 괜찮아. 거기? 거기에 정답이 있다고? 아, 거기. 마지막 한 개가 안 보여. 궁금해 두 개의 사진을 보고 세 군데 다른 곳 찾기 아, 재밌겠다. 재밌겠다 다른 그림 찾기 시작 시작해어 시작 친구들은 좋겠다. 거기? 아하, <laughs> 거기? 아직 시간이 조금 더 있어. 모두 찾을 수 있어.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 부터 시작하는 놀이는 궁금해+ 궁금해 두 개의 사진을 보고 세 군데 다른 곳 찾기 어, 재밌겠다. 재밌겠다 다른 그림 찾기 시작 이 정도 놀이는 아주 쉽지 음, 어디가 다른 곳이 여기+ 여기 저기. 괜찮아, 괜찮아 하나, 하나, 하나. 거기? 거기에 정답이 있다고? 아하, 거기! 마지막 한 개가 안 보여 흥분거려 크게 뜨고 보고 있지 우리는 궁금해 궁금해 두 개의 사진을 보고 세 군데 다른 곳 찾기 아, <웃음> 재밌겠다, 재밌겠다. <웃음> 다른 그림 찾기 시작 <laughs> 랄랄랄랄라 찾자 찾아보자 어? 어디가 다른 곳이지? 여기! 친구들 많이 찾았어. 좋다. 아직 다못 찾았어. 궁금해, 궁금해. 두 개의 사진을 보고 세 군데 다른 곳 찾기. 와, 재밌겠다. 재밌겠다. 다른 그림 찾기 시작. 자, 두 개의 사진을 잘 봐. 어, 어? 뭐야? 다 똑같아 보이는데? 눈은 크게 뜨고 보고 있지? Okay. <laughs>